잘 맞추. 야, 안녕하십니까, blue sun. 아, 오늘은 저 고구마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구마 심기 몇 년 정도 됐죠? 아, 계룡산에서 팔 년 정도. 오늘은 이 고구마 줄기가 보통 한 오십 분 좀 안 돼 보이고, 여기 보면 요 마디마디마다 심어서, 예, 고구마가 달리는, 요렇게 쭉쭉 고구마를 요렇게 심어서 옆으로 요렇게 심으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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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린다는 거죠, 그죠? 예, 오늘은 에, 박여사를 대모도로 해서 에, 고구마를 한번 짧게 한번 심는 방법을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뭐 날라리 뽕짝처럼 뭐, 예, 고구마 심으러 다니는 게 아니고, 자, 그러면 고구마를 한번 지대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박여사 준비됐나요? 야, 자. 아, 고구마는 이렇게 쭉 옆으로 밀어서 이렇게, 자, 옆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 예. 아, 요걸 이제 스피드를 좀 올리면, 뭐 제가 이거 뭐 업을 바꿔도 되겠죠. 아, 이거 이제 고구마의 수확량을 높이기 위해서 지그재그로 심으면서 간격을 조금 더 좁혀 주시면, 예, 이 자식 물어. 고구마 수확량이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예, 요렇게 심으면 뭐 고구마 심는데 뭐 잠깐이죠. 자, 오늘은 고구마 심기 선보였습니다. 물론 끊어요.